음, 냄새 좋아. 음, 싱그러운 이 냄새. 오, 고기가 뛰었어. 고기가 파파박 뛰었어. 그래서 물결이 이렇게 크게 일고 있어요. 고기가 뛰어가지고 물결이 아주 커다란 고기가 뛰었나 봐요. 잔잔한 물결, 잔잔하게. 호수가 아닌 강입니다. 강물결이 이렇게 힐링이네요, 힐링. 자, 저 강물이 바다와 만나요. 막 올라오는 깨끗한 풀로. 아, 저게 있는데 땅이 너무 질어서, 아, 아우, 질어도 할 수 없네. 이거 이렇게 올라오는 깨끗한 풀을 쑥 뽑았어. 응? 난리예요, 달라고. 안 돼, 안 돼. 이러면 흥분하면 못 줘. 흥분하면 안 돼. 흥분하면 못 줘요. 아우, 이 깨끗한 풀이 하나 있구나. 자, 깨끗한 풀 아내에게 가지고 갑니다. 난리가 났어요. 달라고 난리가 났어요. 아내가 달라고 난리가 났어요. 기다려. 기... 아야, 아파. 아. 아야, 왜, 왜 물고 그래. 너무 맛있어서 엄마 손까지 물었어요. 또 삼켜버렸네. 어우, 더 달라고 안 돼. 이제 그만. 토할 것 같아. 더 먹으면. 아, 또 내가 금기를 어겼네. 절대 안 주겠다는 <laughs> 마음이 약해서 금기를 어겨버렸어. 어떡하지? 이제 큰일 났네. 계속 달라고 울 텐데. 음. 음. 멋있어요. 나무들이. 우와, 몇 년 된 나무야. 너무 멋있다, 나무가. 와, 그거 멋있어요. 아, 멋있다. 아. 음, 솔향기가 나요, 솔향기. 안녕하세요. 또 풀 달라고 울지?
어? 나무가, 나무가 기울어졌어. 어머, 새도 앉아 있었네. 이렇게 물속에 잠겨 있어요. 이렇게. 와, 새 봐. 나 공격하는 거 아닌데. 청으로 오인했나 봐. 저기 있네. 강아지인 줄 알았는데 가까이서 보니까 비둘기야. 코가 이렇게 흥분되고 빨개졌어요. 너무 좋았나 봐요. 그동안 산책 못 가서 이렇게 얼굴에 스트레스. 안에 코 빨간 거 오랜만인데 너무 좋아요. 아이고 좋아요.